안녕하세요, 109의 조 대표입니다. 이제 인사가 습관이 되어버렸네요. 자, 오늘은 제가 아주 미니멀한 전기 자전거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왜냐면 최근에 휴대용으로 이동하시면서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아주 아주 많더라고요. 그래서 차량, 나 차 작은데 어떡하지? 나 모닝이야. 못 실어. 막 이런 버전이 많아서 그분들한테 아주 제격인 전기 자전거입니다. 어디? 퀄리스포츠사의 엑스트론 미니. 올 2024년에 엑스트론 프로 시티 투어라는 엑스트론 시리즈가 엄청나게 판매가 되고 있죠. 거기에 한 방 더 빵 하고 왔습니다. 키 작으신 분들을 위한, 그리고 정말 작게 이동하기 편한 제품 엑스트론 미니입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간단하게 48V 10A 500W의 모터를 끼고 있는 아주 출력이 좋은 미니 전기 자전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여기 있는데 어떠세요? 너무 작죠? 이 반밖에 안 돼. 폭도 너무 짧아. 그러면서 엘리베이터 타는 걱정, 차에 넣는 걱정, 들고 가는 걱정 하셨던 분들은 그 걱정 싹 버리십시오. 한 방에 해결됐습니다. 들어도 지금 가볍거든요. 예. 이런 버전으로 해서 되어 있고요. 지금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기본 10A입니다. 그럼 가격이 얼마일까요? 지금 상상하고 계시죠? 얼마? 120만 원? 130만 원? 에이, 150만 원 하겠지. 아닙니다. 가격은 바로 100만 원 up, down, down입니다. 98만 원에 출시가 된 제품입니다. 무려 48V 500W 10A의 배터리를 끼고 있지만 가격은 무려 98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고객님들의 니즈에 맞게끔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장점부터 단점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의 차체 길이가 얼마일까요? 예? 136밖에 안 돼. 136. 136이라고 하면 보통 한 100, 한 50에서 60 정도 나오거든요. 보통 여기까지 나와요, 자전거가. 나오는데 엄청나게 줄었다. 자, 그리고 핸들 높이 90, 안장 높이 키가 제일 작은 여성분들이나 애기 기준으로 했을 때 짜잔 짠짠 70이에요. 70. 난쟁이도 탈 수 있을 것 같아. 키 작은 남성분들, 여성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 탈 수 있습니다.
저는 올려야 돼요, 앉으려면. 저는 대한민국 중간에 키니까. 자, 요렇게 제가 앉아보면 어떠세요? 되게 미니멀하죠? 작죠? 편해요. 정말 휴대하기 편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핸들 길이는 한 60, 60, 한 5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얼마나 올라나? 아니네, 60 나오네. 감을 잃었어요. 영상 찍은 지가 좀 됐더니 감을 잃은 것 같아. 핸들은 딱 길이가 60cm가 나옵니다. 60cm 정도 돼야 자전거 핸들링이 편하다. 더 길면은 좀 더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같이 키가 좀 있는 사람들한테도 핸들이 높여서 탈 수가 있어요. 어디까지 높아지는지도 볼까요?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키 작은 사람들한테만 괜찮다고 했는데 키 큰 사람들한테도 여기까지 되네. 오! 저 다리 들려요. 한 180, 한 180, 한 3, 4 정도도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아. 나 까치발 안 닿네. 그런 느낌으로 타기가 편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다고 욕하지 마라. 작다고 욕하지 마라. 핸들 길이는 좀 작은 편이에요. 60cm인데 근데 구조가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체 공학적 그립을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미끄럼 방지나 딱딱함이 없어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게 그립감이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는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한 기계식 와이어 브레이크를 썼습니다. 그래서 와이어 브레이크들의 장점 같은 경우는 관리가 편하다. 왜냐면 내가 좀 당기고 늘리고 하면서 쉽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지보수 비용도 저렴하게 됩니다. 하지만 제동력에 대해서는 유압식 브레이크가 조금 더 좋긴 해요. 고가 라인들은 다 유압식 브레이크를 쓰는 이유는 제동 능력 때문에 그런데, 이 기계식 브레이크도 관리만 잘하면 좋다. 왜냐면 기존의 자전거 방식들이나 전기 자전거 방식들이 원래는 이 기계식 브레이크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자, 이쪽에 오시면 오, 이렇게 빡빡하네. 스로틀과 기본적으로 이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꾹 눌러보시면 전원이 들어와요. 배터리 잔량, 그리고 파스 단수, 그리고 속도, 그리고 총 누적 주행거리가 있는데요. 여기 1 보이시죠? 눌러볼게요. 2, 3, 4, 5 단수가 변경이 되고요. 다시 누르면 4, 3, 2, 1, 0까지 변경이 됩니다. 0은 디스플레이가 켜져 있는 상황에서 일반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내 속도나 이 키로수들이 확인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원 버튼 한 번 더 누르시면 최고 속도 그리고 voltage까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왜냐면 배터리 잔량을 제일 보기 좋은 거는 이 voltage를 보는 게 제일 편하고요. 이야, 누가 51까지 달렸대. 이게 인력의 힘으로 달렸나 본데. 대박. 퀄리는 아시겠지만 limit 해제가 안 되기로 유명한 브랜드죠. 하기 때문에 51.6이 찍혔다. 이거 미친 듯이 누가 돌린 거야. 자, 되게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복잡하지 않고 심플한데 깔끔하다. 그리고 너무 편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유압 지금 150만원, 160만원대에 쓰는 이 작은 미니 라이트까지 껴져 있죠. 이게 밝다 안 밝다? 밝아요. 작지만 강한 이 라이트까지. 가격이 싸다고 서스펜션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서스펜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전방에 서스펜션이 있는데요. 자, 보이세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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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이 정도로 쿠션이 잡아주고요. 지금 엑스트론 프로처럼 자, 보시면은 일체형 구조예요. 일체형 body다 보니까 뒤에는 서스펜션이 없어요. 약간 하드한 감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주행하기는 큰 상관이 없다. 그리고 일체형 body이기 때문에 짐을 싣거나 하시기에는 정말 편합니다. 사람이 앉기에는 좀 작긴 해요. 근데 애기들, 엄마들이 등하원용으로 우리 애기들 많이 태우잖아요. 전동 스쿠터나 이런 데 태우시는데 이제 다른 거 사지 마세요. 여기다가 애기 한 장 설치하면, 기존에 나왔던 엑스트론 프로 같은 경우도 피스 방식이에요. 그래서 여기 피스 띵, 띵 해줘서 적재하중이 15에서 25가 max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태우지 못해요. 하지만 일체형 body는 가능합니다. 아셨죠? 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애기를 태울 거면 요거 미니를 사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가격도 싸잖아, 진짜. 그리고 배터리도 보통 중국 거 쓰잖아요. 가격이 100만 원 언더면 삼성 거 안 쓴단 말이에요. 삼성, LG 거 안 쓰는데 이번에 퀄리스포츠 2를 갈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바로 삼성 셀을 썼어요. 그러면 단가가 원래 100만 원이 넘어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정말 마진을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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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쫙 짜낸 것 같아요. 정말 줄여서 본사 마진 거의 제로에 가깝게 브랜딩을 하기 위해 나온 제품이지 않을까 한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다가 이제 보시면 뭐가 필요해요? 라이딩을 하거나 주행을 할 때 내가 가고 있어. 근데 나 서야 돼. 뭐 해야 돼요? 브레이크 잡죠. 그러면 짜잔 짠 이렇게 했을 때 뒤에 라이트를 켜면 일단 후미등이 들어옵니다. 여기서 브레이크를 잡으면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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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닥 딱. 요즘 이게 유행이던데.
아, 그래요? <laughs>
미안하다. 이렇게 브레이크 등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후미에서 추돌할 위험도 현저히 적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터 휠이나 이런 부분이 에어로 휠로 되어 있어요. 에어로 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강성 자체가 아주 좋습니다. 이전에는 스포크들이 깨지는 경우나 아니면은 빠져버리거나 늘어나는 경우들이 생겼는데 그런 경우가 현저하게 줄고요. AS 하기가 되게 편하게 되어 있어요. 모터에서 나오는 라인이 지금 보시면 jack by jack으로 되어 있어요. 보통 싸구려들은 이게 일체형 배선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불가능한데 얘는 분리형입니다. 그래서 펑크나도 작업하기가 어렵지가 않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것들 되게 좀 많으실 건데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배터리 빼는 것도 궁금하시죠? 어떻게 뺀다? 보통 이렇게 잠겨 있어요. 이렇게 배터리 안 빠진단 말이죠. 자, 왼쪽으로 반 바퀴만 싹 돌려줘. 그 다음에 싹 빼시면 이렇게 빠져요. 배터리가 아주 편하게 빠지기 때문에. 근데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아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세 개 홈이 있어요. 홈이 있는데 내려놓고 싹 끝! 쉽죠? 여기서 한 번만 돌려주면 끝! 안 빠져. 들어볼게요. 와! 배터리 선을 잡고 이렇게 할 정도로 빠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이 제품의 메리트라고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게 얼마나 작은지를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 왜냐면 엑스트론 미니잖아. 작아야지. 엑스트론 미니는 작아야 돼. 폴딩을 할 때는 여기 페달부도 폴딩이 가능합니다. 자, 뺄 때는 이렇게 살짝 잡고 눌러주고 위로 빼주면 이렇게 접힙니다. 그리고 이중 잠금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미는 거 띵띵띵 밀어주고 당겨주면 중간에 이렇게 쏙 빠져요. 그죠? 여기도 잠궈주고 나란딴딴, 아이고, 짠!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좋은 게 있어요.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요것과 요게 뭘까요? 자석입니다. 얘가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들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가까이 붙여놓고 살짝만 당겨주면 딱 붙어요. 얼마나 편해. 고정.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이중잠금.
열어주고 살짝 연 다음에 살짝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작아집니다. 거기다가 안장까지 제가 딱 내리면, 잠깐만, 짠! 아주 작죠? 이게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어떻게 들어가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되게 많으실 텐데, 최대 높이가 보면 50? 60? 60 정도밖에 안 돼요. 60 정도밖에 안 되고, 여기서의 폭도 85 정도밖에 안 돼요. 85. 그리고 두께, 여기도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 45? 60, 85, 45. 그러면 웬만한 차에는 쉽게 다 실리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있죠? 어떻게 피냐? 어우, 힘들까봐 걱정이에요. 제가 한 방에 보여드릴게요. 자, 올렸어. 짠! 1단 핸들 들고 2단 쉽죠? 짠! 3단 후! 이제 타고 가면 될까요? 안장을 좀 더 올려야겠다. 내 다리가 이렇게 긴지 몰랐네. 하고 이렇게 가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의 색상은 블랙 색상과 그레이, 화이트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가 tread가 아주 두껍습니다. 폭이 아주 두껍고 단단한 광폭 타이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펑크날 확률이 아주 적다. 요것 또한 이 제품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자전거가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 100만원 underline에서 아주 강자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좀 저렴하지만 아주 잘 만들었다, 튼튼하다, 잔고장이 많이 없겠다 생각이 듭니다. 아, 아쉬운 거 하나 있다. 제가 자전거는 어떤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꼭 페달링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저는. 다른 분들은 뭐 그냥 스로틀 땡기면 가잖아 라고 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페달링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단점은 1단입니다. 예. 제가 볼 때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이 7단계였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1단이라는 게 좀 단점이에요. 근데 꼽힐 것 같은데? 7단 꼽힐 것 같아요. 추후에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 말고는 뭐 가성비 측면이나 이런 부분 너무 좋다, 뛰어나다, 뭐 쿠션감도 있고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일체형 바디라서 너무 튼튼하다. 잔고장률은 현저하게 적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아까 사이즈도 말씀드렸어요. 영상이 아마 올라갈 텐데 폴딩한 사이즈에서 거기 센치까지 같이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신제품이 나오면 저희 109로 모든 분들이 달려오시죠. 항상. 그래서 제일 먼저 최대한 빠르게 신속 정확하게 리뷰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109의 조 대표였고요. 왔다. 지금 요거 정리하고 바로 찍으러 나갈 거예요.
제가 잠깐 타보고 어떤지, 오르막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이런 것 또한 잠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재밌게 영상 봐주시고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9 모빌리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아셨죠? 또 다음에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